근데 그거 알아? 이거 일본에서 이미
진짜 서막았다.
지져서 나갔다 할 때.
Oh my god.
Oh my god.
근데 그거 알아? 이거 일본에서 이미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천이십 년에 한 이제 제품인데 뭐야?
로이머스탱 좀 고딩 같긴 해.
뭐라고?
<laughs> 로이머스탱 좀 고딩 같긴 해. 생긴 게.
아니 근데 로이 머스탱 처음에는 되게 극혐이었는데 지져서 나갔다 할 때 진짜 너무 잘생겨 보이고 갑자기
진짜 서막았다. 개멋있음.
어 개멋있고 좀 반할 뻔했어 솔직히.
진짜?
어.
난 그럼에도 로이머스탱은 최애가 아니야.
어, 망고 박스 안에 랜덤으로 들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이 박스예요, 이거.
그냥 이 박스가 만 팔천 원이라 해서. 아니, 아니, 누가 삼 진짜?
근데 제일 커. 이거를 <laughs> 비교하면 제일 커.
당황스럽다. 여기 강연금도 있어요. 이거 살까 말까 고민 중.
이거 어때요?
이건 보치가 너무 또랑또랑해져서 마음에 들지 않아요. 보치 원래 이렇게 또랑또랑하지 않거든요.
네, 혹시 음침해야 하는데.
음. 아, 이거 살까? 아, 고민된다, 이거.
바퀴벌레 신기 나올 것 같아.
아니, 난 이게 너무 이쁜데? 이거 하나 살까?
너 뭐 나온지 암?
이 키라가 진짜 너무 이뻐.
아니 아니야, 니 이거 나와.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다시 팔아도 오백 원에 팔리.
아, 아니 솔직히 이거 한 만 원만 했으면 당장 샀을 텐데 만 칠천 원 주고 이 아저씨들 갖기 진짜 쉽지 않기 때문에.
아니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난 이거 할 바엔 차라리 이거 할, 이거 할 것 같아. 어때? 잘 그렸지? 내 최애 장면. 안녕, 보치랑 키타랑.
어, 야.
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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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치.
미친.
어. 아, 아니 이거 테이프로 해놓은 새끼 누구야? 누구냐고. 아니 테이프 하는 거 좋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일자로 붙여놓으면 어떡해. 됐다. 건전지 사야 돼?
그런가 봐. 아야?
아, 내 생각엔 몇 번 입고 있다가 와가지고 마사니까 이제서야 한
응. 굿즈 가격 측정됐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케이북스는 진짜 오래 걸리네요. 최애 굿즈는 한, 사- 한 삼십 분도 안 기다렸는데 여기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과연 얼마일지 기대도 안 됨.
오천 원 예상.
만 이천백 원. <laughs>
개인적인 생각으론 최애 굿즈보다 싼, 짠 것 같아요. 약간 최애 굿즈가 좀 더 쳐주는 느낌? 정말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하나하나 봉지장치 올리는 게 너무 귀찮기 때문에 그냥 뭐 이 정도로도 만족합니다.
이 장갑이 렐 찐임. 그치? 이 장갑이 진짜 찐임. 주의사항도 진짜 너무 귀엽게 해놨어요. 스탬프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니, 갖고 싶다, 이거.
같이 인체 연성하자.
그니까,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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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지금 근데 너 너무
세상에.
음, 슬퍼. 센스가 진짜 좋은 부분이 이렇게 한국어 번역을 해줘요, 옆에. 미쳤다, 이거는. 센스가.
이것 때문에 이 년이 걸렸네.
센스가 진짜 좋다, 이거는. 이거 봐요. 감동이야.
이게 그거잖아. 에드워드 회종시계. 잊지 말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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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야. 세상이 너무 이쁜데?
너 봤냐고. 바이바이 에드워드 엘리.
봤지?
세상에.
개 귀여워, 진짜.
내 것도 찍어줘. 깐지 머스탱 팀 나와요. 미치겠다. 그래서 파란색이야, 이게 또 다. 진짜 개깐지예요. 이 언니. 심지어 생긴 것도 좀 깐지나게 생겼고. 색깔도 지금 퀄리티가 진짜 지려요. 이거 봐요. 우와. 심지어 약간 녹슨 거 자체도 약간 진짜 그거 같아.
얘 표정을 더 비장하게 해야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부모와 자식? 잠만 잠만. 오엠지.
Oh my god.
Oh my god.
라서 에드워드랑 호일만만 있는 게 아니라 휴즈 중령 가족도 지금 여기 있는 거야. 부모와 자식 카테고리라.
아, 근데 휴즈 진짜.
와, 진짜 이거 너무 감동인데?
개짜치는 진미야. 어.
아, <laughs> 에드랑 윌리 딸 아들인 줄요? 다 모으면 이런 스티커 같은 걸 줘요. 근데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붙여. 막 이렇게 메모지도 주는데. 프라이드 그린다고 지금. <laughs>
그럼 에드워드 그려볼게요. 이게 정수리가 안 나와서.
제가 그린 에드워드.
제가 그린 프라이드 보여주세요.
진짜 에바예요. 그게 뭐야? <laughs> 흑흑 말도 안 돼. 윈니의 애플파이랑 에드워드의 밀크소다 그리고 알폰스의 고양이 초코라떼. 포스터 과연 누구 나와줬으면 좋겠어?
저요? 프라이드.
프라이드 없지 않아? <laughs> 프라이드 라인업이 없고요. 저는 에드워드랑 알폰스 나왔으면 좋겠어. 어? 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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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코. 또 해봐, 뒤집어. 오, 로이머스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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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이씨.
<laughs> 가질 사람?
너.
나 안 가질래? 제가 이 자리를 잡은 이유. 와우. 알폰스가 그렇게 먹고 싶어 하던 윈니의 애플파이. 애플파이. 음. 상상하시는 그 맛입니다. 안 그래?
아, 은성 이거 봐봐. 우와.
아, 지영. 일러스트형이랑 커팅형이 있네.
그니까 이게 이거야. 커팅형은 이거고.
이거.
이거, 이게, 야, 이거 근본하다.
근데 이건 한 장밖에 안 나와. 아까 그거 두 장 나오는데.
이게 구천 원?
심지어 얼굴이 진짜 날라갔어, 이거는. <laughs>